할렐루야. 수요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이번 주는 대림절 첫 주입니다. 이 대림이라는 말은 단어 말 그대로 오실 주님을 기다린다라는 뜻입니다. 이 기다림은 우리의 신앙에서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오심을 알고 있지만 또다시 그 오심을 기억하고 또 준비하는 절기, 그리고 재림하실 주님을 소망하는 절기가 바로 이 대림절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십일월 또 십이월이 되면 정말 많은 것들로 바빠지고 또 분주해집니다. 김장도 하고 거리에는 이렇게 크리스마스 장식이 걸리고 가게들도 특별 행사들을 하고 연말 약속들이 줄줄이 이어집니다. 하지만 교회는 다릅니다. 교회는 이 시즌을 화려함이 아니라, 이 화려함의 시작이 아니라 조용히 마음을 낮추고 또 기다림을 배우는 시간으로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 성탄의 본질은 반짝이는 분위기가 아니라 어둠 속에 오신 빛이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화려한 궁이 아니라 조용한 베들레헴 마구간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신 것도 이 사-, 찬란한 시간에 오신 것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이 절망과 또 혼란에 처해 있던 가장 깊은 이 어둠의 때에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우리는 각자의 삶에서 이 대림절 같은 시간을 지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건강의 문제로 마음이 무거울 수 있고, 또 어떤 분은 가정 안에 해결되지 않는 문제로 힘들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자녀분의 문제로 마음이 아프고, 또 어떤 분은 정말 내가 열심히 살고 있는데 삶이 왜 이렇게 무거운지 이해할 수가 없다라고 느끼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삶의 빛이 보이지 않는 터널처럼 느껴질 때 그때 우리는 대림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 기다림을 배우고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고 어둠 속에서 빛을 소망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어둠은 단순히 이 불이 없는 공간이 아닙니다. 우리가 겪는 삶의 이 무겁고 어두운 모든 순간이, 어려운 순간이 모두 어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눌릴 때, 삶의 방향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이 정말 나를 돌보시고 계신가 라는 의문이 들 때, 또 그리고 사람들의 관계가 자꾸만 어려워질 때, 오래 기도했지만 주님의 응답이 전혀 없는 것 같을 때, 이 모든 시간이 영적 어두움의 시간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림절은 이렇게 단순한 절기가 아니라 우리의 실제 삶과 맞닿아 있는 참으로 현실적이고 또 실제적인 절기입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구 장은 무려 이천칠백 년 전 이야기지만 그 시대가 겪던 어둠은 지금 우리의 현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치적으로 불안했고 또 나라가 흔들렸고 어, 미래가 어두웠고 백성들의 삶은 너무 피곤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지조차 보이지 않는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현실은 흑암, 이 큰 어둠이다 라고 불렸습니다. 아무리 등불을 켜도 마음의 어둠은 걷히지 않는, 어, 시기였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현실도 세상이 갈수록 복잡해지고 가정이 흔들리고 또 경제가 불안하고 사람들은 각자의 상처를 안고 살아갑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참 밝아 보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속을 들여다보면 많은 이들이 그 마음에 깊은 어둠을 느끼며 살아가곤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바로 이사야 구 장 가장 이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은 가장 밝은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사야는 절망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스스로 이 자기 손으로 끌어낸 빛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비추, 비춰주시는 빛입니다. 이렇게 대림절은 나의 노력으로 빛을 만드는 계절이 아닙니다. 빛을 바라보는 계절이고 빛을 기다리는 계절입니다. 무엇보다 이 빛을, 어, 받아들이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는 지금 이러한 고백이 필요합니다. 주님, 저의 어둠 가운데 와 주시옵소서. 대림절은 우리에게 이 짧은 문장을 다시 회복시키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으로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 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은 단순히 이 위로의 문장이 아닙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북쪽 갈릴리 지역이 가장 큰 교-, 고통을 겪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오고 땅을 빼앗기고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가고 국가 전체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당시 이 북이스라엘의 상황은 인간적으로 봤을 때 희망이 거의 없어 보이는, 희망을 찾기가 어려운, 어, 상황이었습니다. 앗수르는 단순한 강대국이 아니라 역사상 가장 이 잔혹하기로 알려진 제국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도시를 침략하면 길에 있는 나무마다 사람을 꿰어서 매달았습니다. 그리고 포로들의 귀와 코를 자르고 왕도 이 끌고 갈 때 쇠 갈고리를 코에 꿰어 끌고 갔습니다. 백성들은 이렇게 잔혹한 앗수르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하루하루는 공포로, 어, 뒤덮여 있었고 밤마다 우리가 내일 존재할 수 있을까, 살아, 살아 있을 수 있을까 하며 두려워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깊은 어둠이라 해도 과장이 아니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뜻밖의 선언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흑암이 없으리로다. 너희의 어둠이 끝날 것이다. 선언하셨습니다. 이 어둠이 깊을수록 하나님의 빛의 선언은 더 선명해졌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경험하는 어둠의 시간은 하나님이 멀리 계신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하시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 이렇게 이야기하곤 합니다. 하나님, 왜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십니까? 왜 제 삶에는 빛이 보이지 않습니까? 저의 삶이 도대체 언제쯤 괜찮아지는 것입니까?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어둠은 종말이 아니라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어둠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개입의 출발점입니다. 우리의 절망은 하나님의 은혜가 스며들 수 있는 통로입니다. 시편 육십삼 편은 다윗이 유다 광야에 있을 때 드린 기도입니다. 이렇게 광야는 낮에는 뜨겁고 밤에는 차갑고 아침은 사막 기온이 가장 떨어지는 시간입니다. 다윗은 바로 그 메마르고 차가운 광야에서 하루의 첫 호흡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다윗은 이 물이 없는 땅, 황폐한 장소, 외로움과 위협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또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다윗은 이 상황이 나아진 뒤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가장 메말라 있는 순간, 그가 가장 외로운 순간, 아직 어둠의 기운이 더 많이 있었을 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에게 빛을 한꺼번에 보내신 것이 아니라 광야의 새벽처럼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그의 영혼의 빛을 비춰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환경이 바뀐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영혼에 먼저 빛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는 이러한 고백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광야의 새벽빛은 약하지만 밤을 이길 만큼은 충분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런 광야의 새벽이 있습니다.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것도 아니고 여전히 앞이 막막한데 이상하게 견딜 힘이 생기는 것 같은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환경의 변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영혼의 한 줄기 빛을 비춰주신 것입니다. 새벽빛은 약하지만 밤을 깨트리기엔 충분합니다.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이 절망을 이기고 일어날 힘을 주시기에 충분합니다.
다윗의 광야뿐 아니라 출애굽기의 광야에서도 하나님은 빛으로 임하셨습니다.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라는 이 절대적 흑암 속을 걸었습니다. 앞도 보이지 않고 그들은 어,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몰랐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빛을 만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어둠 속에 있었고 두려워했고 우리들의 앞은 막혀있다라고 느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하나님이 친히 그들의 빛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빛은 멀리 떨어진 곳에서 그들을 비추어줬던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는 길 바로 그 위에서 비추며 그들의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씩 인도해 나갔습니다. 이 불기둥은 앞, 앞을 한 백 미터씩 비춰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걸어야 할 그 한 걸음만 밝히 비춰주는 빛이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이스라엘 밤길은 이 캄캄했지만 빛은 언제나 그 어둠보다 앞서 있었습니다. 이사야가 말하는 큰 빛은 바로 이 하나님이 보내시는 빛이었습니다. 우리가 길을 찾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어둠 속에 있기 때문에 오는 빛입니다. 이처럼 사람의 불이 꺼진다 해도 하나님의 빛은 꺼지지 않습니다. 대림절은 바로 이 불기둥의 은혜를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우리는 먼 데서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길 위에 서서 한 걸음씩 인도하시는 하나님, 한 걸음씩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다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멀리서 우리에게 빛을 던지신 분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오신 임마누엘의 빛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어둠이 완전히 걷히지 않았어도 이미 우리 영혼에 빛을 비춰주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상황이 멈추면 하나님께서도 일하심을 멈추신 것 같, 같다 느끼지만 성경은 오히려 그 반대를 말합니다. 상황이 어두울수록 하나님이 가장 밝게 일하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본문 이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냥 빛이 아니라 큰 빛입니다. 이 히브리어 원문에서 큰 빛은 단지 밝기의 정도를 이야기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 큰 빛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권능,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한꺼번에 드러나는 장면을 묘사할 때 사용하는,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이 빛은 단지 이 위로받는, 내가 위로받는다 하는 느낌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꾸고 우리를 새로운 자리로 옮기고 운명을 전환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의 빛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들이 빛을 보았다라고만 하지 않고 보게 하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빛은 그들이 스스로 켜낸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만든 해결책도 아닙니다. 그들의 지혜로 밝힌 등불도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으로부터 온 빛이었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이 어둠을 해결하기 위해 스스로 정말 많은 노력을 합니다. 책도 읽고 관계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일을 더 열심히 해보기도 하고 마음을 매일 다잡아보며 스스로에게 아, 괜찮아, 잘 될 거야 라고 위로를 건네보기도 합니다. 사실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되긴 하지만 우리 마음의 가장 깊은 어둠, 그리고 죄의 그늘이나 상처의 흔적, 우리의, 우리가 절망하는 이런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빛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이 빛이 무엇인가요? 이 어떤 빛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빛을 찾는 사람들이 아니라 빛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빛을 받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이 겸손입니다. 내 힘으로 내가 이것을 이겨내려고 또 하려는 것이 아니라 내 힘과 내 계획만으로는 이 어둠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이 빛을 향한 첫걸음이 되어집니다. 두 번째는 이 돌아섬, 회개하는 것입니다. 내가 붙잡고 있던 이 어둠의 생각들, 원망과 두려움, 또 제, 내가 자꾸 죄와 타협하는 것들, 이런 방향에서 주님 쪽으로 방향을 돌려야 합니다. 우리가 이 방향만 바꾼다, 바꿔도 빛은 우리를 비추기 시작합니다. 또 세 번째는 기다림입니다. 대림절의 시간은 급하게 무엇을 이루려고 애쓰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아직 모든 것이 밝아지지 않았어도 주님, 제가 이 자리에서 주님을 믿고 기다리겠습니다 고백하는 이 자리에 빛이 머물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은 단지 선한 영향력을 가진 분이 아니라 빛 그 자체로 오신 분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우리가 예수님을 빛이다라고 부르는 이유는 그분이 우리의 삶에서 이 어둠을 밀어내는 능력을 가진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죄의 어둠을 비추시는 빛, 또 상처의 음지를 비추시는 빛, 또 우리의 흔들린 마음의 방향을 다시 보여주는 빛, 그리고 절망한 마음에 다시 희망을 일으키는 빛이고 삶의 목적을 잃은 자들에게 새 길을 비춰주시는 빛이십니다.
모두 저마다의 어둠을 지나고 계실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은 이 몸의 질병 때문에 병원에 다녀와도 뚜렷한 답이 없어서 마음이 어두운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이제 가정의 관계와 문제 때문에 가족과 이 관계가 오래 단절돼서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이 미래의 노후 그리고 자녀 문제 때문에 기도는 하지만 속으로 아, 정말 이것이 변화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렇게 나의 삶의 문제 자리가 주님이 빛으로 찾아오시는 자리일 거라고 믿습니다. 그 자리는 내가 빛을 만들어내야 하는 자리가 아니라 어, 주님께서 찾아오시게 우리가 이 고백을 드려야 하는 자리입니다. 주님, 이 자리에 주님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고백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세상은 정보는 많지만 지혜가 부족하고 뉴스는 어, 넘치지만 이 평안이 사라지고 교통은 빨라졌지만 마음은 사람들과 서로 더 멀어진 시대입니다. 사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필요한 빛은 잠깐 기분 좋아지는 이런 감정적인 빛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보여주는 존재의 빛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우리에게 이 빛으로 오셨습니다. 우리가 왜 살아야 하는지, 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또 무엇을 붙잡아야 하는지 알려주는 빛입니다. 빛은 이 어둠 속에서만 빛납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이 빛은 더 선명해집니다. 우리가 이 왜 어둠이 오는 거지? 라고 묻기보다 이 어둠 속에서 주님은 과연 어떤 빛을 비추려 하시는가를 묻는 것이 믿음의 방향입니다. 이 대림절의 영성은 매우 단순합니다. 주님, 제가 주님 없이 괜찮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라는 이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 제 마음에 주님의 빛을 비춰주소서라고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예수님의 빛은 우리가 준비되었기 때문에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 빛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대림절의 초는 우리가 빛을 만드는 상징이 아니라 빛을 기억하는 상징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빛을 내 마음에, 내 가정에, 내 관계에, 또 나의 미래에 초대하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이사야의 예언은 미래 시제로 이야기합니다. 빛이 비추리라. 하지만 신약은 과거 시제로 말합니다. 빛이 비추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육 절은 이사야 구 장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해서 예수님을 어둠에 앉은 자들에게 비추는 빛이다라고 설명합니다. 예수님은 이 과거에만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오고 계시고 마지막 날 완전한 빛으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대림절은 이 두 가지 빛을 함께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이미 오신 예수님의 빛, 구원의 빛과 다시 오실 예수님의 빛, 이 완성의 빛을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지금 내가 겪는 어둠이 있다면 그 어둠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그 자리입니다. 빛은 항상 가장 어두운 곳에서 시작합니다. 어둠을 느끼는 것은 이미 빛이 가까이 왔다는 증거입니다. 빛이 전혀 없는 사람은 사실은 이 어둠을 어둠으로도 느끼지 못합니다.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 있는 상태라면 삶의 상처도 또 죄의 문제도 마음의 고통도 그것은 어둠이다라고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요즘 마음이 너무 무겁습니다. 왜 이렇게 내 마음이 어둡죠? 이 문제가 너무 어둡고 또 답답합니다. 라고 느낀다면 그것은 이미 빛이 가까이 왔다는 증거가 되어줍니다. 빛이 조금이라도 들어오면 어둠은 어둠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어둠을 느끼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빛을 비추리라. 너에게 흑암이 없으리라. 내가 너를 어둠에서 빛으로 옮기리라. 내가 너의 빛이 되리라. 대림절 첫 주에 우리가 붙잡을 고백을, 고백은 단순합니다. 그러나 단순함 안에 이 신앙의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주님, 제 어둠 가운데 빛으로 찾아와 주소서. 이 고백은 내 노력으로 빛을 만들어내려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빛을 겸손히 받아들이는 신앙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 빛을 찾으려고 애씁니다. 그러나 대림절의 메시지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빛은 우리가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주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이미 오셨고 지금도 우리에게 오고 계시고 마지막 날에는 완전한 빛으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래서 대림절은 과거, 현재, 미래가 한 자리에 모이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이미 비추신 구원의 빛을 기억하고 지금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빛을 바라보고 앞으로 완성될 영광의 빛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시간입니다. 이 은혜가 오늘 우리 마음에 다시 시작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 그리고 우리의 가정, 자녀와 부모에 대한 염려, 건강의 문제, 또 어떤 관계에 멈추어버린 대화들, 단절된 어, 관계들, 말하지 못하는 나의 상처와 또 후회, 그리고 내년을 생각할 때 마음속에 생기는 이 막연한 불안과 막막함 등 이 모든 자리에 하나님의 빛이 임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어둠은 하나님의 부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자리임을 믿습니다.
성경은 언제나 이렇게 가장 깊은 어둠의 순간에 하나님의 빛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절망 속에 큰 빛의 약속이 비추어졌고, 다윗의 광야 한복판에 새벽빛이 비추었고, 광야를 걷던 이스라엘에게는 불기둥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이 고백은 그의 상황이 좋아서 나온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아직 전쟁의 위협이 남아 있었고, 문제는 아직 해결되지 않았고, 미래는 여전히 불안했습니다. 그러나 그 어둠 한가운데서 하나님 자신의 빛을 바라보았기에 그는 이렇게 담대하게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말씀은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둠 속에 있는 당신의 백성을 결코 혼자 두지 않으신다. 오늘도 그 빛은 우리의 삶에도 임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내 힘으로 감당되지 않는 문제가 있으십니까? 말해도 달라지지 않는 이 가정의 문제, 어, 계속 반복되는 마음의 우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나 관계 속 오해와 또 서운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자리들이 바로 우리가 빛을 기다릴 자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어둠을 느낀다는 것은 빛이 이미 가까이 왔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빛이 없다면 어둠도 느끼지 못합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철저히 죽은 상태라면 그 어둠을 어둠이라 부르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내가, 그러나 내가 이 어둠을 느끼고 있다면 그 빛이 이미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영적 신호일 것입니다. 이 어둠은 절망의 표지가 아니라 빛의 시작을 알리는 표지입니다. 빛이 어둠 속에서만 드러나듯 예수님의 은혜도 내가 이 삶의 한계에 부딪힌 자리에서 더 분명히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은 단순히 성탄을, 성탄을 준비하면서 기다리는 절기가 아니라 내 삶의 어둠을 주님께 올려놓는 절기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그냥 단순한 감정들만 위로하는 따뜻한 불빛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꾸어 주시고 세계를 여시는 존재의 빛이 되어 주십니다. 그 빛은 오늘도 우리를 향해 비추어 주고 있습니다. 대림절 첫 주에 우리가 드릴 기도는 아주 크고 멋진 기도도 아닙니다. 다만 이렇게 고백하면 충분합니다. 주님, 제 어둠 가운데 빛으로 와 주시옵소서. 주님, 제 발걸음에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주님, 제 가정과 또 마음에 다시 빛을 주옵소서.
제가 만들어내는 빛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빛을 기다리게 하소서. 대림절 첫 주를 시작하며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이끄시는 주님의 은혜를 다시 바라봅시다. 그 빛이 이 성도님들의 삶에 가장 필요한 자리에 머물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그분의 빛이 우리 각자의 마음, 그리고 우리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미래 위에, 또 그리고 우리가 조용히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은밀한 자리까지 그리스도의 빛이 스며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대림절 첫 주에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때로 어둠이 너무 깊어 길이 보이지 않고 또 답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빛이 어둠 속으로 찾아오신다는 진리를 다시 붙잡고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가 빛을 만들려고 애쓰기보다 주님이 주시는 빛을 기다리고 또 받아들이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미 오셨고 지금도 오고 계시며 마지막 날에는 완전한 빛으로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각 사람의 마음에 있는 무거움, 두려움, 상처와 불안까지 주님 앞에 모두 올려드립니다. 가정의 문제로 울고 있는 자들에게, 건강의 어려움으로 기도하는 자들에게, 관계 속 오해와 복잡함으로 마음이 어려운 자들에게 그 모든 자리마다 주님의 빛이 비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작은 믿음에도 빛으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걸음 위에 한 걸음 한 걸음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대림절 기간을 통해 우리의 영혼이 다시 깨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어둠을 밝히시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우리의 빛이 되시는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